유치부 친구들, 먼저 자리에서 멋지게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안녕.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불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늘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예배드리다가 다시 집에서 혼자 예배드려야 해서 속상한 마음이 조금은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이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다른 것보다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아서 예배드릴 거라고 믿어요. 그동안 우리 다 같이 함께 예배드릴 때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도 귀는 쫑긋 바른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죠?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잘할 수 있죠? 훌륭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손을 모아서 예배드리는 것을 정말 기쁘게 받으실 거예요. 자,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릴 건데 혹시 우리 주변이 지저분하다면 잠깐 영상을 멈추고 깨끗하게 치우고 오세요. 주변이 지저분하다면 마귀가 좋아하거든요. 우리 하나님께 집중하려면 깨끗해야 해요. 그리고 나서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리는 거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알지요? 우리 하나님이 눈에 보이진 않아도 지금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고 있는 걸 지켜보고 계세요. 자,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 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사랑하는 엄마와 함께 재밌게 놀다가 엄마가 잠깐 마트에 다녀와야 해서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엄마가 마트에 가서 우리가 먹을 음식과 간식을 사올게. 그동안 너는 동생과 함께 사이좋게 집을 잘 보고 있어. 엄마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고 가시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우리 엄마는 반드시 다시 오실 거야. 그러니까 나는 동생이랑 재밌게 놀면서 기다려야지 할 거예요. 그쵸? 그리고는 동생과 함께 재밌게 놀면서 씩씩하게 엄마를 기다릴 거예요. 왜냐하면 엄마는 마트에 갔다가 반드시 다시 돌아올 거라고 약속하셨으니까요. 이렇게 다시 돌아올 거라고 약속하신 엄마처럼 저 푸르고 높은 하늘로 올라가시며 우리에게 다시 돌아올 거라고 약속하신 분이 계신데요. 누구일까요? 도대체 누구신지 우리 말씀 이야기를 같이 들어볼까요? 지난주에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어떻게 되셨죠? 맞아요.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슬픔에 깊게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어요. 그리고는 불안해하던 제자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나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걸 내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로 믿지 않을 거야 했던 믿음이 없고 의심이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창자국을 보여주시며 믿음을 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마음이 괴롭고 슬픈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그 사람들에게 소망과 기쁨을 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사람들과 40일 동안 함께 계시다가 이제는 제자들의 곁을 떠날 시간이 다가왔어요. 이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오른편으로 가실 시간이 되셨어요. 예수님이 떠날 시간이 다가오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세상 땅 끝까지 내 이야기를 전하는 나의 증인이 되렴. 예수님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천사가 짜잔 하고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놀라지 마세요. 예수님은 당신들이 본 그대로 다시 이 땅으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굳게 믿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따라서 온 세상을 다니며 예수님의 이야기를 널리 널리 알렸어요. 그리고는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했어요. 그렇게 이야기가 전해져서 우리의 귀에도 예수님의 이야기가 들리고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엄마가 마트에 다녀올 테니 기다리고 있어 하고 약속하시고 가면요. 또는 다른 곳에 다녀올 테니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하시면요. 우리는 엄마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죠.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엄마는 꼭 오실 거니까 나는 그동안 엄마가 부탁하신 심부름을 씩씩하게 하며 엄마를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세상이 끝나는 날에 우리에게 다시 돌아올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숙제를 내주셨죠. 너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온 세상에 전하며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숙제를 주고 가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이 끝나는 날에 반드시 구름 타고 이 땅으로 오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내주신 숙제를 열심히 하며 예수님의 편에 서서 씩씩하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며 새 생명을 주셨으니까 예수님을 믿으라고 내 옆에 있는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돼야 해요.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이 내주신 숙제를 씩씩하게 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다 보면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다시 오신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저 하나님의 나라에 같이 들어갈 거예요. 우리 엄마를 씩씩하게 기다렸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다시 구름 타고 오실 우리 예수님도 씩씩하게 기다릴 수 있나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씩씩하게 기다리며 예수님의 편에 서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싶은 친구들은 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다리 했나요? 그리고 나서 기도 손 했나요? 그리고 기도 눈 했나요? 간사님이 기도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같이 따라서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끝까지 기다리고 싶어요. 저에게 믿음을 주시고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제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아직 예배 끝나지 않은 거 다 알고 있죠? 우리 가장 큰 목소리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